기업에게 희망을, 바이어에겐 기회를, 소비자에겐 즐거움을 주는 경기도 최대의 기업 박람회 2016 G fair 코리아. 시흥시 기업인협회의 활약으로 더욱 빛났던 2016 G fair 코리아의 뜨거운 현장 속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2016 G fair 코리아는 지난 10월 26일부터 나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됐는데요. 경기도에서 열리는 최대 기업 박람회인 만큼 참가 기업, 관람객 등 모든 면에서 역대 최고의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제품 홍보와 수출 기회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 기업인들의 축제로 불리는 G fair 코리아. 생활을 쇼핑하다라는 슬로건으로 시작된 이번 지페어는 올해로 19번째를 맞이한 전통 있는 행사이기도 합니다. 시흥시 기업인협회에서는 5년째 G fair 코리아에 참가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많은 중소기업들이 함께했습니다. 2016 G fair 코리아에 참가한 총 업체만도 1,101개였는데요. 7만여 명의 일반 관람객이 현장을 찾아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참신하고 새로운 제품들은 관람객의 발길을 붙잡기 충분했는데요. 특히 첨단 기술로 중무장한 제품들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뛰어난 기술력과 무한한 가능성을 동시에 엿볼 수 있는 자리였던 2016 G fair 코리아.
시중에서 볼 수 없었던 음식들이나 뭐 물건들 이런 거 체험을 하고 즐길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중소기업들이 자기 제품들을 홍보할 수 있는 수단들이 많이 없는데 이렇게 참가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사람들의 자기네 제품도 소개할 수 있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취지 자체가.
G fair 코리아는 기업에게 새로운 판로를 열어주는 1등 공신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총 9억 600만 달러 규모의 수출 상담, 908억 원의 구매 상담이라는 대기록을 남겼습니다. 시흥시 기업인협회에서도 시흥시 기업들과 함께 참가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G fair 박람회는 경기도에서 주최하는 가장 큰 규모의 박람회입니다. 경기도에서 해외 바이어를 초청, 가장 효율적으로 바이어를 대면할 수 있는 박람회입니다. 또한 국내외 신규 시장 개척, 홍보, 거래선 확보, 시장 트렌드 파악의 최적의 기회입니다. 시흥시 기업인협회에서는 이러한 기회를 최대한 살려 회원사의 실질적인 매출 향상이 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시흥시와 시흥시 기업인협회에서는 5년째 G fair 코리아의 관내 기업들의 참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참가한 업체들의 제품 홍보와 판로 개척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시흥시 기업인협회 도움으로 가끔 이런 행사에 참여하는데 기업을 알리는 홍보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G fair 코리아 같은 경우도 이제 단체로 이제 좀 약간의 할인 같은 것도 해주고 그런 것 때문에 또 좋은 그런 점들이 좋고요. 일단 많은 정보 교류를 할 수가 있어서 그런 점들에서 굉장히 좋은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시흥시 기업인협회와 함께한 기업들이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제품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경쟁력 있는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제품들은 바이어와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시흥시의 특산품으로 만든 웰빙 건강식품도 인기를 끌었는데요. 국내의 바이어들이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예, 우리 예그린 식품은 올해로 6년째 참가하고 있고요. 시흥의 특산품인 연제품을 가지고 각종 차와 관련된 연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 저희 나라가 이제 국위선양되면서 저희 제품도 덩달아서 많이 인기가 있고요. 또 연제품에 대해서 관심들이 점점 더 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용 관련 제품으로 참가한 한 업체는 이번 지페어를 통해 홍보 효과를 톡톡히 봤다는데요. 손쉽게 손톱을 관리할 수 있는 제품으로 관람객의 발길을 멈추게 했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제 여성들이 이제 손톱 미용에 주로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지금 기존에 없던 제품이다 보니까 홍보는 잘 안 되어 있는데 저희 제품을 이제 한번 여기서 테스트해 보면은 상당히 반응도 좋고 좀 이제 구매도 바로 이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첨단 기술로 관심을 모은 이 업체는 IT 제품에 직접 사용하는 디지털 브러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좀 더 차별화된 제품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했고, 이번 G페어에서는 그 결실로 디지털용 브러쉬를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국내 최초의 제품으로서 고객들에게 보여주는 반응이 아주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신제품을 통해서 더 많은 고객들을 발굴하고 제품 영역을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기회로서 G페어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지페어 코리아의 가장 큰 장점은 해외 바이어와의 일대일 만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좋은 제품만 있다면 무궁무진한 수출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Olha, eu estou muito satisfeito com a qualidade do produto, são produtos bons, com qualidade, preços são bem atrativos também. Eu acredito que tem bons negócios para a gente fazer no Brasil.
중국 바이어들의 관심이 특히 대단했는데요.
这次我参加这个博览会，主要是因为韩国贸易振兴公社邀请我这边来的。我来的主要的目的呢，是为了能够寻找更好的合作伙伴，因为中韩贸易的日益的更加密切，变得更加密切，所以呢，我更希望就能够有更多的韩国伙伴，能够成为我们生意上真正的伙伴。
이번 G fair 코리아에 참가한 시흥시 기업들은 시흥시 기업인협회의 지원으로 새로운 판로를 개척할 기회를 얻었는데요.
지금 우리 기업인협회하고 이제 기업지원과죠 G fair 행사를 좀 한 5년 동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거기를 집중으로 일단 나가면서 우리 시흥시관을 꾸며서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나갈 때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좀 더 크고요. 또 이게 이제 매년 나가다 보니까 올해 이제 또 우리가 나가면 다른 작년에 왔던 바이어들도 다시 또 와가지고 한 번씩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떤 수출의 기회, 그다음에 국내 판로의 기회를 조금 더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금 좋은 반응을 일으키고 있어요.
함께하기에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시흥시 기업들. 예상보다 큰 호응으로 손님의 발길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참가를 했을 때는 전시회에 대한 개념도 모르고 이게 얼만큼 매출 증대라든지 아니면 홍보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조금 있기는 했는데요. 저희가 지금 3년차 들어오고 있는 와중에 매출 증대라든지 아니면 자사 제품에 대한 홍보가 생각했던 것 외로 좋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번 G fair 코리아의 성과는 시흥시 기업인협회와 시흥시의 도움이 컸기에 가능했던 일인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그동안 중소기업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시흥시에서는 관내 중소기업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G fair 코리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 중에서 좀 특별히 저희가 엄선해서 한 13개 업체에 대해서 참가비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그다음 애로사항에 대한 부분들에 서로 협의하면서 지원을 했습니다. 저희가 제품 홍보를 위해서 곧 앞으로 이런 박람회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더 많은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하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시흥시 기업인협회에서는 기업들의 홍보에 힘을 더하기 위해 다양한 볼거리도 마련했는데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학생들의 축하 무대와 G fair 코리아에 온 것을 기념할 수 있는 포토존을 마련해 관람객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시흥시 중소기업의 발전을 위해 발로 뛰는 시흥시 기업인협회. 시흥시 중소기업의 든든한 지원군이자 성공 파트너로 그 역할을 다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마케팅 쪽으로 해서 집중적으로 좀 홍보를 하고 이런 G fair 같은 전시회에서 좀 많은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좋은 지원을 해준다는 걸 나중에 알았는데 조금 더 앞으로는 적극 참여를 해서 같이 나누고 또 정보 제공을 받음으로써 조금 더 번창할 수 있고 또 좋은 아이템을 널리 알 수 있도록 같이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흥시 기업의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해준 2016 G fair 코리아. 희망찬 미래를 준비하는 중소기업의 등불이 되어준 시흥시 기업인협회. 앞으로도 빛나는 활약을 기대합니다.
시흥시 기업인협회 화이팅!